음, 도안을 잘라 쓰는 저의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이제 도안을 가지고 이거를 손코팅지에 붙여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에서 오려서, 보통 이거를 쓰잖아, 그죠? 이거. 근데 이거 보다가는 이래 오렸을 때, 이래 오렸을 때, 그죠? 이거, 이거는 일일이 우리가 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말고 이거를 가지고 쓰면 편하거든요. 근데, 근데 이거랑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약간 크고 이거는 약간 작아요. 그러니까는 뭘 해도 이 도안대로 하면은 사이즈가 작게 나오니까 이 도안 말고 이거를 가지고, 그죠? 투명 필름에다가 야를 네임펜을 가지고 그려. 그려서 걔네를 빼내고 다시 이거를 하면은 이거보다는 크단 말이에요. 이 물고기보다는 크게 나와요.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 요렇게, 음, 요 중심선 같은 거 다 그려놨잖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그것도 투명으로 해야지 보기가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손이 일일이 막 자꾸 흔들고 그게 필요가 없어요. 동시에 요렇게, 지금 파란 이게 잘 안 나오네. 음, 이것도 지워지는 열펜이랍니다. 요렇게 손이 굳이 있잖아요. 이렇게 막 이거를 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막 돌려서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하잖아, 그죠? 그게 필요가 없이 그냥 한 방에 이렇게 끝낼 수가 있어요. 요렇게 하면은 똑같은 방법인데 이게 제가 지금 크리스마스 트리를 준비하잖아요. 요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요래 이게 바깥이면 안쪽에다 대놔놓고 삼각형을 요렇게 미리 틀을 만들어서 그렸어, 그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하면은 훨씬 편하게 돼요. 이렇게 창공도 표시를 하고 이렇게. 만약에 이게 아니면은 우리 저희가 왜 삼각형도 일일이 이렇게 올려놓고 손으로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그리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간단하게 생긴 거는 그 원본을 빼내고 이거 틀을 가지고 하면은 훨씬 더 이게 손을 쉽게 쉽게 쓸 수가 있어요. 그쵸?